안녕하세요. 한국기찻길입니다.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열차가 지나기 전 조급하게 달려왔더니 숨이 차네요. 촬영하는 장소는 예천 한수천 건널목이며 아날로그 경종소리가 주위에 메아리처럼 울려 퍼집니다.
헐덕이며 촬영을 하니 팔이 좀 떨려 약간 흔들린 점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예천역을 발차한 김천발 영주행 열차가 이곳 한수천 철교를 건너 종착역으로 향합니다.
DL7511 1803 열차가 김천에서 11시 51분 발차하여 영주역에 14시 05분에 종착합니다. 특유의 디젤기관차 소리를 들으면 벅차오릅니다. 날씨가 완연한 봄날씨지만 오후가 되니 초여름 날씨인 듯 덥네요. 강변길 따라 산책로가 있고 그 사이로 벚꽃이 피면 정말 멋진 경치를 볼 수가 있는 한수천 건널목입니다. 열차가 철교를 지나가고 난 뒤 주위를 둘러봅니다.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예천 간방건널목이 한눈에 보는 미호교입니다.
줌을 최대한 당겨보지만 역시나 작아 보이는 열차.
작은 터널을 나와 살짝 경사 구간이 보이는 평행선 위로 열차가 느린 속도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략 1km 정도를 느리게 이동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확실한 건 아니지만 육안상 확인할 시 시속 30에서 40km 정도 될 듯합니다. 다시 코너길을 들어서면서 속도를 높이는 열차. 미호교 다리 위에서도 열차를 보니 새롭게 보입니다.
영주발 김천행 DL 7459 1808 열차입니다.
열차가 다리 밑으로 사라지고 내성천이 흐르고 있는 물길. 이곳 미호교도 교통량이 많지는 않은 곳이며 날씨가 좋아서인지 내성천 물결이 더 맑아 보입니다.
예천 가동건 널목입니다.
김천발 영주행 열차가 이곳 가동건 널목을 지나갈 시간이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DL 7435 1805 열차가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네요.
햇볕이 강해서 마치 연무가 끼듯이 흐릿하게 영상이 잡힙니다. 힘 하나 안 들어간 듯 가볍게 스르르 지나가는 두량의 무궁화열차.
이렇게 주간에는 지금 지나간 열차가 주간으로서는 마지막 열차이며 야간에는 두 대가 더 김천에서 영주로 옵니다.
경북선을 항상 운행하고 있는 무궁화호도 2027년부로 무궁화호 등급 폐지가 됩니다. 또한 2028년 현재 무궁화호가 역사의 뒤 안길로 사라지며 디젤기 관차도 하나, 둘 사라지게 되겠죠.
머지않은 시점에서 경북선도 언제 어떻게 전철화 공사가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운행되고 있는 무궁화호도 최소량만 보존이 잘 될 거라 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